안녕하십니까. 네, 노부나가의 야망 신생pk, 미츠히데의 야망 해보고 있는데요. 드디어 17년 만에 하시바가를 멸망 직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모리가와의 이제 하시바가와 동맹이 끊기고 그 틈을 열심히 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모리가와 이제 동맹을 통해서 양쪽에서 이 공격을 해서 혼슈에서는 다 몰아냈고요. 이제 거의 저희가 먹었죠. 근데 이제 뭐 모리 쪽도 어느 정도 먹었는데, 그러고 나서 모리는 이 AI가 이게 북규슈로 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규슈는 시마즈가 뭐 거의 통일을 한 상태고 지금 둘이 이제 좀 충돌 상태에 있습니다. 여기 시마즈는 규슈를 통일을 하고 나면 이제 시고쿠가 이제 취약하니까 시고쿠의 초소카베를 노리더라고요. 이 초소카베는 저희랑 이제 동맹 상태에서 굉장히 고통을 <laughs> 많이 당했습니다. 예. 이 하시바가가 이제 저희 이쪽 그 아케치가랑 그 싸우는 것보다는 이 모리와의 동맹 관계였죠, 처음에. 그래서 모리와 이제 그걸 해서 힘을 합쳐가지고 시고쿠로 이렇게 계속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초소카베가 고통받는 중에 하나씩 하나씩 정말 17년간 <laughs> 한 땀 한 땀 이 세력 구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어떠냐면 오다가는 뭐 여전합니다만 뭐 사실 금방 뭐 망할 것 같고요. 이제 도쿠가와가 이제 나고야 중심으로 이쪽 호슈죠. 이제 이쪽까지 다케다 쪽까지 먹었고, 지금 여기 없어졌는데 이 우에스기가가 지금 이게 흡수가 됐습니다. 우에스기가가 이 고통을 당하다가 이제 도쿠가와한테 이제 흡수를 당하더라고요. 여기 이제 시바타도 이제 계속 그 오다한테 고통 당하다가 도쿠가와한테 항복했고요. 여기 동북쪽은 뭐 다테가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거의 이렇게 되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그 다이묘가 누군지가 플레이어일 때는 뭐 그냥 그저 그런데 AI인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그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성향이. 그래서 이제 뭐 여기 뭐 호조는 뭐 우지마사가 별로잖아요. <laughs> 우지야스까지는 괜찮은데 우지마사가 뭐 별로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고 어떻게 되죠? 호조 우지마사가 아유, 괜찮네 그래도. <laughs> 예, 우진 아오가 별로구나. 그래서 이제 저기 뭐야, 이 뭐 늘 그렇듯 이제 관동의 패자가 되고, 그래서 이제 이 동북은 다테, 관동은 네 호조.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요? 이 나고야라고 하기는 좀 그렇죠. 여기가 나고야니까. 예. 어쨌든 여기 저 이제 시나노, 뭐 고후, 뭐 스루가, 뭐 이쪽 동해도 쪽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이쪽은 이 도쿠가와, 그리고 뭐 추고쿠죠. 예, 서국의 또 강한 뭐 패자, 예, 우리 규슈는 있죠. 예, 여기는 이제 원래는 시고쿠 정도는 혼자 먹을 수가 있는데, 예, 워낙 괴롭힘이 심했습니다. <laughs> 예. 이게 아케치로 하면서 가장 힘든 거는 이제 무능한 가신들, <laughs> 예, 무능한 가신들입니다. 이제 제일 오래된 연차가 좀 오래 찼다 하는 애들은 여기 이제 저 사이토 도시미츠죠. 여기만 좀 쓸만한데 뭐 여기 전법도 별로예요. 적부대의 기동을 저하시킨다. <laughs> 예, 굳이. 이 사람이 사실 유명한 거는 이 저 딸이죠. 예, 사이토 후쿠라고 돼 있는 저 사람이 이제 춘일국이죠. 나중에 이제 이에미츠죠. 3대 장군. 예, 저기 손자죠. 이에야스의. 그래서 유모가 돼가지고 이제 그 저 어딥니까? 오오쿠라 그러죠. 그 왜 뭐 무슨 가상 만화도 있고 그런 온라인인데 그 오오쿠를 크게 이제 지배해서 뭐 아주 내실에 그냥 뭐 쇼군, 여자 쇼군이 된 그런 사람이죠. 그 이제 뭐 여기 이제 이 친구, 예, 히데미츠 여기도 이제 쓸만한데 얘는 전법 그나마 나요. 예, 아이고 아이고 이게 드리프트가 왜 그래? 체력 저하. <laughs> 능력치에 비해서 별로죠. 예. 그리고 이제 타다오키 이제 우리 사위님도 예, 체력 저하. 이게 뭐 다 별로입니다. <laughs> 뭐 그나마 유사이가 정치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되죠. 뭐 외교적으로. 예, 이 사람은 예, 소속 성의 특성 레벨을 전부 올려주고, 예. 근데 능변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을 빨리 올려주죠. 굉장히 유능한 할아버지. 예, 이게 연석교리가 뭐죠? 아, 등용시의 뭐 성공률. 그래서 뭐 사실 이게 우리 따님도 그렇게 가라샤 부인도 신앙에 비해서는 능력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나마 이건 좋아요. 예, 동토, 예, 포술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어려운 시기를 거쳐서 예, 이제 하시바 히데요시의 멸망 한번 보겠습니다. 예, 쟤는 뭐야?
よし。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 모리군이 예, 우리 그 요청으로 간 걸 거예요. 아닌가? 지들이 갔구나. 그래서 여기가 떨어질 거고요, 먼저.
次は勝たせていただく。
예, 다음엔 이길 거랍니다.
皆の者、戦の支度だ。
이 초소카베 쪽 원군도 와 있습니다. 사실 초소카베 모토치카는 이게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죠. 예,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죠. 예, 이 와카도노일 때부터 아주 뭐 저기 유명한 그거였던 <laughs> 모양이에요. 예, 10년 만에 예, 시고쿠를 다 정벌한.
さあ、次はおらぬか。
아, 다치바나 무네시게가 또 저쪽에 가 있었네요. 왜 그럴까?
この城はいただきましたぞ。ありがたき幸せに存ずる。
예, 원군 고맙습니다. 목표를 달성. 이제 지금 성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벤트가 일어나지 않나 싶은데요.
城を落としてみ。
멸망을 시켜야 되나? 아, 나오네요. 예. 자, 미츠히데의 야망 완성입니다. 예, 한때 노부나가의 가신 중 출세되었던 예, 공을 이제 다퉜던 미츠히데와 히데요시. 예, 주군을 죽인 자와 주군의 원수를 갚은 자. 예, 이게 이제 뭐 어떤 군사적인 어떤 우위에 서는 것은 전자, 주군을 죽인 자였다. 그래서 패배한 히데요시는 미츠히데 앞에 끌려나왔답니다.
よもや 虜になるとは思わなんだわ。
야, 17년 만에 완전히 졌네. 뭐 역시 미츠히데님, 예, 나는 뭐 적이 될 수 없네요. 예, 항복하겠어. 예, 분하지만 노부나가님의 폐업을 잇는 것은 내가 아니고 미츠히데님인가 봅니다.
まこと申し訳なし。
아, 나를 어떤 원망하진 않소 그러는 거죠.
構わんぞ。
주군을 죽인 남자니까. 예, 그렇지만 이 패전으로 기량의 차를 이제 알게 됐다. 지금은 뭐 더 이상 원망하지 않는다. 예, 17년이 다 됐는데요.
覚悟できておるわい。
<laughs> 제가 너무 늦게 통일을 쟤를 저기 항복을 시켰네요.
やれ。
예.
예, 깨끗하게 이제 목을 뭐 바치겠다. 예. 천하인에 오른 미츠히데님의 최초의 적으로서 역사에 이름을 남기는 것은 뭐 후회는 없다. 예.
引き入れくださいませ。
히데요시님, 이 죽음을 서두르지 마시오. 예, 살아남아서 나를 좀 도와주지 않겠소?
なんじゃと？
뭐라고? 나를 살려주는 것이요? 예, 당신을 적으로 노린 남자지 않소.
お詫び申し上げる。
예, 나는 주군을 어떤 죽인 원수다. 히데요시님에게 있어서는 그 어떤 원한을 푸는 것이죠.
盟友よ、共に進もうぞ。
예. 예. 그래서 뭐 내 힘으로, 내 스스로의 힘, 손으로 이제 뭐 천하를 만들어 나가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힘을 빌려주십시오. 네, 노부나가님의 뜻을 잇는 것이 아니고 미츠히데님 나름의 그런 새로운 천하를 만든다.
承知いたしましたぞ。
알겠습니다. 예.
恩に来ますぞ。
하지만 예, 지금 1597년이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임진왜란이 끝나는 1599년 그때 이제 죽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 히데요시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わしの働き、とくとご覧あれ。
<laughs> 예. 새로운 천하를 이게 노리는 것은 죽은 노부나가님의 공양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 예. 전향적으로 뭐 그러겠다.
まこと喜ばしい。
예, 고맙다. 그래서 구오다 가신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히데요시를 꺾고 미츠히데는 예, 노부나가의 후계자로서 천하에 가장 가까운 장수가 됐다. 노부나가랑 다른 천하란 그 진가가 뭐 궁금해진 것은 뭐 지금부터다, 뭐 그런 얘기네요. 글쎄요, 어떤 천하를 꿈꿨을까요? 그래서 하시바가가 멸망, 소수무장이 아케치가에 가입을 했습니다. 어우, 능력 있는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어디 마지막으로 한번 <laughs> 누가 왔나 한번 볼까요? 예. 참 그 인물 때문에 참 고통이 많았는데요. 자, 새로운 애들 한번 통솔 딱 순위로 봤을 때 오타니. 예, 이 사람은 야구선수의 조상일까요? 예. 오타니는 둘째치고 이 사람은 원래 있었고요. 예, 다치바나 무네시게. 야, 이거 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예, 오토모 가신이죠. 소렌의 아들이고요. 예, 다치바나 도세츠의 딸을 얻었습니다. 지금 이혼한 상태네요. 지금. 아니, 이혼한 상태 아닌가? 이혼했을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충의와 뭐 강용함이 뭐 진서 제일이다. 예, 서군에 속했었죠. 이 사람이 다치바나도 아마 뭐 규슈 다이묘였으니까요. 예, 임진왜란 때 침공한 자들 중 하나일 겁니다. 예, 전법 이런 거 좋죠. 병력 감소하면서 방어를 상승하고 이런 거 좋습니다. 이 시마사코는 예전서부터 새로 지금 들어온 건 아니고요. 예, 여기도 그렇고요. 아카시 여기도 가토 기요마사랑 도도다카도라. 예. 아카시 이 사람도 이번에 들어온 것 같네요. 웃기다 가신. 예. 그렇고요. 히데이에 이 사람은 어우 도경 조두까지 떨어져서 여기까지 <laughs> 흘러 들어왔네요. <laughs> 예. 고토 마타베. 예. 쿠로다의 유명한 또 맹장이죠. 고니시 유키나가. 예. 이 새끼도 아이고 이 새끼랬다. 예, 가토 기요마사와 함께 예, 선봉을 맡았던 예, 모리 가스나가 쿠로다 나가마사인데 지금 얘가 지금 쿠로다 간베가 전투 중에 죽었나 보네요. 제가 죽인 적은 없거든요. 그게 원수가 됐네요. 그래서 쿠로다 나가마사가 2세들 중에서는 제일 뛰어난 편이죠. 다다오키보다도 좀 난데 안타깝네요. 여기는 뭐 원한을 씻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시아키라, 이건 우리 이순신 장군한테 패했던, 예, 여기 또 해신이라는 또 그게 있네요. <laughs> 해신. 예, 근데 이제 검은색인 거 보니까 등급이 낮은 해신이다. 예, 이순신 장군의 적이 될 수 없다. 아, 물론 이제 이순신 장군은 이 게임에 <laughs> 등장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 이제 후쿠시마 마사노리가 나왔죠. 근데 마사노리는 왜 조선에 안 왔을까요? 그래도 이 히데요시의 그런 시동 출신 중에서는 그래도 기요마사랑 함께 양대 축이었는데 말이죠. 여기도 굉장히 좋은 거죠. 예, 금색 전법이 있습니다. 병력을 감소시키고 공격력을 상승시키고. 아, 내내도 들어왔군요. <laughs> 51세 내내. 예, 이 정도.
네, 다음 아마 이제 그거는 아마 이제 여기가 되겠죠. 오다가를 여긴 쉬울 것 같으니까 뭐 그냥 넘어가도 될까요? 근데 제일 어려운 게 이제 여기죠. 예, 아, 여기. 이제 모리가 다음이 이제 여기가 어려울 텐데, 근데 아마 순서는 예, 시마즈를 규슈 정벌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아마 여기도 금방 넘어갈 것 같고, 그다음에 좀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 게 도쿠가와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가기 전에 통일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왜 이 판세에 따라서 엔딩이 뭐 200년짜리 평화냐, 250년이냐, 150년이냐, 뭐 100년 이런 게 있는데, 그러니까 요 정도만, 이 정도 세력을 남겨놓으면 아마 이제 그 이렇게 엔딩이 좋은 엔딩은 아닐 것 같긴 한데, 어우 지금 1597년입니다. <laughs> 네. 한 1600한 막 20년 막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여기까지 가면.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하시바가 멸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